아빠, 노망났지?
어?
쏘미니.
소민아, 우리 이제 이사 간다.
이사?
어, 드디어 아빠가 집을 샀어요.
어, 우리 원래 집이 없었어?
그래, 이래서 사람들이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 하는가 보다.
그렇게 좋아?
아이고, 너무 좋지. 우리 집 예쁘게 꾸며가지고 엄마랑 소민이랑 예쁘게 살 생각하면 가만히 있어보자. 뭐부터 해야 되지? 일단은 벽지 뜯고, 욕실 뜯고, 싱크대 뜯고, 방문 뜯고.
그럼 난 아빠를 물어뜯고.
어?
왜 멀쩡한 집을 자꾸 뜯는다 그래?
인테리어 해야지.
그거 안 해도 돼. 청소하고 짐 옮겨놓고 몸뚱아리 옮겨놓고 끝.
아니, 우리 원래 살던 전세집은 벽에 못도 함부로 못 박았잖아. 이제 우리 집인데 아빠는 북유럽 스타일로 꾸미고 싶단 말이야.
여기는 영등포인데 무슨 북유럽이야. 그냥 영등포 스타일로 놔두자.
아이고, 소민아, 진짜 겨드랑이에서 냉면 육수 나오는 소리 하고 있네. 아니, 소민아, 찬물도 적당히 끼얹어야지. 아빠가 이 나이 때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아빠는 내 집 딱 생기면은 일단 바닥 무조건 비앙카 대리석으로 쫙 깔고, 거실 벽은 아트 월에다가 한쪽 벽에는 wainscoting을 쫙 발라가지고 카페 느낌 내고, 욕실 바닥에는 헤링본 타일 쫙 깔아가지고 호텔 느낌 내고, 그 다음에 주방에는 아일랜드 스타일로 딱 세팅을 해서 홈바에 우아하게 앉아서 매일 아침 더치커피를 마시는 게 아빠의 로망이었다고.
노망? 아빠, 노망 났지?
어?
우리가 무슨 폐가에 들어가 사는 것도 아니고 사람 살다 나온 집에 우리가 몸뚱아리만 들어가면 되지 거기 왜 쓸데없이 돈을 쓰려 그래.
소민아, 그래도 아빠가 뭔가 호텔처럼 꾸미고 살아야 되지 않겠니?
아빠 호텔 몇 번 가봤는데.
호텔? 엄마랑 신혼여행 때 한 번.
아빠, 인테리어는 무슨 인테리어야. 도배만 한 번 하고 수족관 같은 거 하나만 딱 놔도 달라 보인단 말이야.
아이고, 소민아, 넌 정말 포세이돈이 삼지창으로 민물낚시하는 소리하고 있네. 뭔 수족관? 아빠는 집에 식물 하나도 키워본 적 없는 사람인데 무슨 수족관이야. 거실 한복판에 횟집 차릴 일 있냐? 집에 손님 오면 바로 잡아가지고 회 쳐줄 거야? 산지직송이야? 그러지 말고 현관 입구에 미술작품 하나 딱 깔아놓으면 딱 끝난다.
아빠, 미술작품을 미술관 가서 보면 되고 거기다가 가족사진 딱 걸어놔야지.
소민아, 가족사진은 거실 소파 위에 걸어놔야지.
아빠, 거기는 내가 받은 예쁜 아기 상장 걸어놔야지.
소민아, 그런 건 안방 벽에 걸어놔야지.
아빠, 안방 벽에는 시계를 걸어놔야지.
소민아, 시계는 안방 협탁 위에 무드등이랑 같이 올려놔야지.
아빠, 아빠랑 무드 잡을 일이 없는데 무드등을 왜 갖다 놔?
소민아, 아빠가 니랑 무드 잡겠다냐?
아빠가 사고 싶은 거 다 사면은 돈이 얼마나 드는데. 그리고 아빠가 돈 빌려서 집 산 거 아니야?
어?
아빠가 전부터 이사하면은 꼭 사고 싶다고 한 게 몇 개 있는지 알아? 세탁기, 건조기, 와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화장품 냉장고, 안마의자, 러닝머신, 실내 자전거, 요가 짐볼 이런 거 다 어디다 놓을 건데?
어, 우리 집이 이십사 평이니까 공간 없으면 다 공중에 띄워놓으면 돼.
아빠, 그럼 집에 공간이 없잖아. 사람이 어떻게 들어와?
어떻게?
이렇게 들어갈 거야.
아이고, 아빠, 내가 졌다.
아이고, 그래. 아빠도 힘들다. 어, 어, 그래, 계란. 어, 배고픈데 잘 됐다. 삶은 계란이나 먹어야지. 소민아, 세탁기, 건조기, 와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화장품 냉장고, 안마의자, 런닝머신, 실내 자전거, 요가 짐벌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끓는 물에 계란 삶아 먹는 것도 번거로워. 아빠가 제일 필요한 건 바로 필립스 에어프라이어. 특허받은 터보스타 기술 회오리 바닥, 빠르고 원활한 공기순환으로 겉은 바삭하게 속은 촉촉하게 터보스타 기술로 더 강력해진 필립스 터보 에어프라이어 필립스. 소민아, 아빠 에어프라이어 하나만 사자.
아빠!